안녕하세요, 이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평택에 위치한 세교초등학교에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바닥공사와 천장공사를 위해서 모든 집기와 물품들을 이전했다가 다시 공사가 끝나면 재배치하는 그런 작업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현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나 중학교, 고등학교도 마찬가지겠지만 학교 측에서 바닥공사나 위에 천장 공사를 많이 합니다. 요즘에 많이 하기 때문에 이 공사를 위해서 저희가 물품들을 이전하고 보관하고 이사를 시키는 작업을 많이 하는데, 그런 작업은 보통 천장이 석면이나 바닥에 노후가 됐기 때문에 그런 공사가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공사가 꼭 필요하다 보니까 저희가 그런 물품들을 이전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초등학교, 초중고도 이렇게 도서관이 보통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도서관에 있던 이 서가들을 세팅을 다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옮겨놓은 그런 장면입니다. 네, 여기는 도서관입니다. 테이블도 많았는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옮긴 모습입니다. 저희가 도서관 작업을 상당히 많이 하는데 지금 도서관도 열심히 책을 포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은 마무리 단계라서 바구니 포장에 들어가고 있고, 그전에는 밴딩기로 이용해서 책을 묶어서 이동을 시켰습니다. 예전에 그 해양대학교하고 같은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책을 묶어서 책을 다 빼놓은 상태입니다. 이 책에 보시면은 번호랑 다 이렇게 저희가 표기를 해놔서 다시 이 바닥이 공사가 끝나면 저희가 저 서가를 세팅을 다시 시키고 이 책을 다시 배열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공사를 위해서 미리 준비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벽에 비닐을 이렇게 쳐서 공사를 하면 먼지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벽을 보완을 시켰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천장이 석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석면 같은 경우 제가 듣기로는 인체에 굉장히 유해하다고 해서 이 석면을 전체적으로 다 교체를 하는 그런 작업을 학교마다 한답니다. 이렇게 학교마다 할 때 저희가 미리 이게 물건이 있는 것을 전체적으로 보관을 시키고 재세팅하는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바닥도 전체적으로 다 교환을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가까운 입구 화장실에 포장해 놓은 물품들을 이렇게 보관을 시켰습니다. 도서관에서 나오는 이 집기류들입니다. 이렇게 보관을 시키고, 지금은 뚫려 있지만 이 벽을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벽을 설치를 해서 공사를 해도 먼지가 이렇게 안 들어갈 수 있게 나중에 보완을 시킵니다. 여기는 4층의 영어학습실이라는 곳입니다. 여기도 책걸상 이렇게 꽉 차 있었는데 저희가 전부 다 옮긴 형태이고, 이렇게 벽면에 공사를 위해서 다 이렇게 보완 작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있는 짐들은 이렇게 막 나와서 바깥에 이 복도에다가 다 적재를 해서 보관을 시키고, 이렇게 또 비닐로 먼지 공사할 때 먼지가 묻지 않게 다 보완을 하는 모습입니다. 천장에서부터 이렇게 전부 짐을 빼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비닐로 다 씌웠습니다. 작업은 4층, 3층, 2층, 1층의 전체 총 4개 층을 전체적으로 이동시키고 이제 보관을 학교 내에다가 이렇게 해본 모습입니다. 여기는 3층의 PC실입니다. 이 PC와 집기류를 전체적으로 다 이동을 시킨 모습이고, 이렇게 보시면 천장에 석면으로 돼 있는데 이 석면으로 된 부분은 이 짐을 전체적으로 옮기고 천장과 바닥을 공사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리모델링을 새로 해서 학교 학생들이 잘 생활할 수 있게 전체적으로 공사를 합니다. 공사를 해서 저희 이사팀에서도 이사연구소에서도 이렇게 같이 작업을 하는 모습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경기도 평택에 위치한 세계초등학교 작업 현장을 촬영해 봤습니다. 천장에 있는 석면 부분이나 바닥 공사를 위해서 이렇게 이사 작업을 같이 하는데, 석면이 보통 보면은 인체에 굉장히 안 좋다고 합니다. 암 유발을 하는 물질이 많다고 해서 전국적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위주로 작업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이사 작업을 안전하게 마무리해서 학교 학생들이 생활하는데 건강하게 학교 생활할 수 있게 잘 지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오늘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